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요, 저희 그 믿음중고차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죠. 더뉴 카렌스 엘피지 칠 인승, 칠 인승 럭셔리 고급형 모델입니다. 이게 십칠 년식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내비 있고 열선 시트 있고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상태가요, 정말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연식도 좋고, 예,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요, 이거는 뭐 거의 뭐 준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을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천삼십만 원에 칠 인승 정말 그 패밀리카로서 아주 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좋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먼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이 차 모델이 더 뉴 카렌스이기 때문에 그 전에 All New 카렌스도 상당히 예뻤는데 더 뉴 카렌스는 이제 헤드라이트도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이 안개등도 그렇고, 요 그릴도 이게 이제 패밀리 룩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지금 뭐 소렌토나 기아 모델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 상당히 지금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운전석 타이어도 휠도 상당히 깨끗하고 금호 타이어, 지금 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지금 고급 썬팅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휠도 진짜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어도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예, 타이어 네 짝은 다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자, 뒤에도 보시면 이게 All New 카렌스가, 이 더 뉴 카렌스가 All New 카렌스보다 약간 등치가 좀 커졌어요. 약간. 예. 어, 카렌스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칠 인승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에 예, 안전벨트 돼 있고, 여기 그, 여기는 거의 뭐 타질 않았어요, 사람이. 예, 비닐도 안 뜯었기 때문에 요거는 뭐 그, 그만큼 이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거고요. 적재 공간이 이 정도면은 뭐, 뭐 대형 세단 부럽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준 산타페급 정도의 그 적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야, 이 정도면은 그 관리 상태가 은색, 예, 거의 뭐 준 신차급이라고 해도 이게 지금 십칠 년식입니다. 지금 광택해가지고 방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외관 상태는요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실내라든가 엔진 상태도 제가 보여드리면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습니다. <laughs> 자, 이게 뒤에가 가죽 시트가요 거의 뭐 새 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야, 뭐 거의 뭐 새 차인데요, 새 차. 이, 이 정도면은 새 차예요, 새 차. 자, 이게는 거의 한 분이 거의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뒤에도 거의 사람이 거의 타질 않았어요. 헤드룸 보세요. 이게 그 전에 All New 카렌스보다 훨씬 실내가 넓게 나왔어요. 예, 차가 좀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헤드룸 이게 서장훈이 앉아도 머리 안 닿을 것 같아요. 서장훈이 앉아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자, 바닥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품으로다가 고급 코일 매트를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자, 이렇게 문을 여시게 되면 오토 윈도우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자, 또 전동적 백밀러 부드럽게 작동 아주 잘 됩니다. 그리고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앞쪽에도 뒤쪽과 더불어서 시트 상태는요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상태가 아주 좋고요. 자, 제가 탑승을 해봤는데요. 아, 바로 이거죠. 이게 그 전에 십오 년식 All New 카렌스보다 이 십칠 년식 더 뉴 카렌스가요 실내가 더 넓게 나왔어요. 더 넓, 훨씬 넓게 나왔습니다. 거의 뭐 그랜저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약간 소렌토의 그 크기가 비슷한 소렌토나 산타페급의 실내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고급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죠. 이게 지금 엘피지이기 때문에 거의 뭐 소리, 소음이 거의 들리지가 않습니다. 제가 시동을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끈 상태고요. 시동을, 이거는 뭐 시동을 걸었거든요. 시동은 걸을 때만 조금 소리 나고 엔진 소음이 실내에서는요 거의 들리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거죠. 이거기 때문에 더 뉴 카렌스가 또 좋은 거고, 또 여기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 열선 시트가요 삼 단계로 들어가 있어요. 삼 단계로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지금 블루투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게 깜짝 놀란 게, 이게 키로수가, 키로수는 지금 십만 킬로예요. 십만 킬로인데, 십만 이천 킬로인데, 야, 이거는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한 삼만 킬로 됐다고 해도 믿어질 정도로 엔진 상태가요 최고입니다. 최고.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 그리고 제가 한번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게 엘피지이기 때문에 엔진룸을 열어야 그나마 좀 소음이 또 들리고요. 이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뭐 당연히 뭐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제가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운전을 나와봤습니다. 자, 이거는요, 이게 더 뉴 카렌스 십칠 년식이거든요. 실내도 지금 넓어지고 주행감이요. 야, 저는 뭐 지금 신차를 타는 것 같아요. 신차. 예, 관리 상태가, 어, 엔진 상태가요, 기가 막힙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당연히 뭐 핸들, 핸들링도 상당히 부드럽고요. 야, 이게 그 전에 그 All New 카렌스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네, 지금 제가 또 고속으로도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옵션이 또 이 정도면 뭐 내비나 블랙박스나 열선 시트, 전동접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고속으로도 밟아보도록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비도 좋고 엘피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합니다. 예, 또 친환경적이고 주행감이 이 정도면 예, 상당히 좋습니다. 또 이게 또 개방감이 좋잖아요. 또 이게 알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요즘에 이게, 어, 이제 날씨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도 이제 줄어들고 있고 가족끼리 나들이 가고 밖에, 어, 이렇게 여행 갈 때 이만한 차가 없죠. 이만한 차. 예, 짐도 많이 실리고 연비도 좋고 친환경적인 차. 너무 차가 잘 나가고 고속 안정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십칠 년식인데 지금, 지금 차량 상태로는요, 한 삼만 킬로 정도 운행됐다고 해도 믿어질 정도로 관리 상태가, 야, 이거 정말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진짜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이거를 그래서 제가 오늘 수수료 없이 얼마에 판매하냐면요, 천, 천삼십만 원입니다. 천삼십만 원. 야, <laughs> 금액대가 이건 한번 구독자분들께서 실매물로 전국에 한번 비교해 보시면 이만한 금액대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디젤보다 인기 있는 게 지금 엘피지거든요. 또 칠 인승이기 때문에 예, 일곱 명도 탈 수가 있고, 자, 상태는 최상급이 너무 좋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시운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시운전을 갔다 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자, 이거는 뭐 더 뉴 카렌스이기 때문에 그, 그 전에 All New 카렌스보다 차도 훨씬 좋아지고 그 엔진 미션 상태가 아무래도 십칠 년식인데 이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럭셔리 모델이고요.
금액이 수수료 없이 천삼십만 원입니다. 예, 이거는 전국 최저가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거의 뭐 준 신차급의 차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것도 그냥 빠른 판매가 예상되기 때문에 예, 많은 연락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